우리 이제 끝내. 제발 그만해. 고함, 안스발로 벽치는 소리.
남성 끝내. 네가 감히 날 버려. 널 가만두지 않겠어. 지금은 침착해야 해. 거리를 벌려라.
주변 물건을 방패처럼 잡아라. 의자 끌리는 소리, 가방을 들어올리는 소리. 손목을 잡히면 바깥으로 비틀어 빼라.
급소를 노려라. 무릎, 발등, 턱. 마지막! 곧바로 도망가라. 사람 많은 곳으로, 태권도장, 헬스장, 경찰서 등으로. 내 자유는 내가 지킨다. 방어는 틈을 노려 도망가는 것. 이건 비겁한 게 아니라 영리한 행동이다.
초등지 분야 불을 실수율 정보까지 출발!
인원 부자 되기, 돈 불리는 법.
돈은 그냥 모으는 게 아니라 굴려야 합니다.
일만 원, 이, 이만 원 되게 하라고?
아, 어떡해! 이티에프 적금 재투자! 하루 일만 원씩 일 년이면 삼백십오만 원! 그러나 이자는 몇천 원! 그래서 개하지만 이건 매우 위험해. 작은 돈이 모여 큰 산 된다. 누가 몰라 알지만 작심삼일살! 그러다 흐지부지 이래선 안 돼! 둘이다 생활로 굿티프고 안 되기 급해서 택시비 좀 대신 줘. 나중에 줄게. 안 돼. 요즘 돈으로 안 줘. 계좌로 이체. 이 말은 호구 전용 주문서. 증거도 없이 돈 내주면 돌려받을 확률 제로. 한 번 돈 주잖아. 자꾸 요청한다니. 스매 컴퓨터 팁 씨피유 가성비.
듀얼 코어는 이제 구 세대 쿼드 코어는 무난 식스 코어는 게임.
작업 다 오케이. 가성비 앱 등은 없어. 좋은 건 한도 끝도 없다.
식스 코어 여섯 팔 달린 문어처럼 척척척. 한 가지 더 알려줄게. 씨피유는 세대 quad 코어 메모리도 이제는 십 점 이상 권장.
오케이.
에스에스디 하드는 필수. 사자 사자성어.
오늘의 사자성어는 킨색지교 금석지교.
쇠와 돌처럼 변치 않는 우정.
이런 사람 찾기 하늘의 별 따기. 근데 택시비 대신 내달라는 친구는
속 아니고 금세 사라질 먼지 같은 존재.
호신술은 생존기.
연인 사이에서 헤어진 후
전 남친이 폭행을 시도한다면 첫째, 큰 소리로 도와주세요 외쳐 주변 주목을 끌어라. 둘째, 가까이 다가오면 발목을 틀어 몸을 비껴 빠져나와라. Yeah! 힘이 없다면 여성은 머리핀으로 발등이나 손등을 찌르면 순간 타임이 생긴다. 그때 도망치면 돼. 셋째, 즉시 안전한 곳으로 피신하고 신고하라. 호신술은 싸움이 아니라 살아남는 기술이다. 싸우지 말고 증거와 목소리로 살아남기. 생존은 지식과 준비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권장군 컴퓨터와 함께 부자 되고 안전 지키고 피씨도 빵빵하게 내일 또 보자고요. 원와 해설지 가져오시면 이만 작업해드립니다. 성투예 보시러사디 노원구 컴퓨터 수리 권장군 권수신 컴퓨터 주치의 권장군 컴퓨터와 함께 수요일도 파이팅!